자, 안녕하세요. 스포츠 파바티비 빠바입니다. 오늘 미국 야구 한번 준비해봤고요. 내일 날짜죠. 한국 시간으로 9월 12일 메이저리그 간단히 분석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경기는 내셔널 서부의 4위 콜로라도 대 아메리칸 서부 4위 에인절스 경기 준비해봤고요. 홈팀 콜로라도 선발 투수는 게르만 마르케즈, 시즌 9경기 등판해서 2승 5패, 방어율 4.58이고요. 홈에서 방어율이 많이 치솟습니다. 7.03, 원정에서 2.64. 상대적은 에인절스 상대로 아직 대결은 없고요. 그리고 원정팀 에인절스 선발 투수 그리핀 캐닝이고요. 시즌 8경기 승 없이 3패, 방어율 4.54, 홈 원정 그렇게 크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시즌 성적 보시면은 아직 승리가 없기 때문에 최근 4경기는 승패 없이 물러났고요. 4이닝 4실점, 8이닝 1실점, 4.2이닝 3실점 이렇게 이닝을 평균 이닝이 4이닝이 조금 안 되겠네요. 뭐 4이닝, 4이닝 정도 되겠네요. 4이닝, 8이닝, 4이닝, 4이닝 이렇게 이닝을 그렇게 길게 끌고 갈 수는 없고요. 마르케즈는 약 평균 7이닝 정도 보여지고요. 상대 전적에서는 데이터가 아직 안 나왔고 기록 통계, 콜로라도가 홈에서 원정보다 홈에서 승률이 조금 떨어지고요. 에인절스 역시 원정에선 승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최근 보시면 콜로라도는 샌디에고한테 3연전 내리 패배하였으면서 다저스한테는 2연승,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 기록하고 있고, 에인절스는 최근 10경기에서 6승 4패로 흐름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홈팀 콜로라도 마르케스 시즌 9경기 등판 2승 5패, 방어율 4.58, 홈 7.03, 원정 2.64. 마지막 승리가 샌프 상대로 7월 30일 홈 7.1 이닝 2실점 승리. 마르케즈가 홈에서 피안타 허용이 많으며 대체적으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원정 에인절스 캐닝은 시즌 8경기 3패, 방어율 4.54, 홈 4.39, 원정 4.85. 최근 5경기에서 1패 노 디시전.
매경기 꾸준히 피홈런을 허용하고 있으며 콜로라도는 원정 6연전에서 2승 4패를 기록하였고 팀 3연패를 기록 중이다. 에인절스는 어제 승리하면서 2연패를 끊을 수 있었다. 콜로라도 마르케스가 홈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에인절스의 타선이 최근 흐름이 좋습니다. 득점권 찬스에서 집중력이 돋보이며 상승세. 내일도 난타전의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내일 이 경기는 주력으로 오버를 추천드리겠고요. 부주력으로 캐닝이 원정에서 평균 4이닝 밖에 소화를 못해주죠. 내일도 이닝을 길게 끌고 가지 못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부주력으로는 콜로라도의 승리를 추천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분석이니까 뭐 참고하시고요. 베팅하실 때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한 경기 했고요. 또 내일 빅매치가 하나 있죠. 미네소타 대 클리브랜드. 요새 핫한 투수 비버, 마에다 겐다 이렇게 등판하죠. 마에다가 시즌 홈팀 미네소타 마에다는 8경기 등판해서 4승 1패, 방어율 2.77, 홈에서 1.80, 원정에서 3.45 기록하고 있고요. 상대 전적 보시면은 클리브랜드 상대로 2경기 나와서 2승 11이닝 1실점 0.82, 0점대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2경기는 승이 없지만 퀄스는 챙겼고요. 자, 클리브랜드 상대로 5이닝 1실점. 자, 이렇게 올 시즌 다저스에 있을 때보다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마에다고, 원정팀 클리브랜드는 비버가 나오는데 시즌 9경기 등판에서 7승, 방어율 1.25 기록하고 있고요. 홈에서 1.59, 원정에서 1.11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 보시면은 올 시즌 미네소타 상대로 2경기 나와서 방어율 1.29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 경기 보시면은 패가 없죠. 자, 5이닝 승리, 6이닝 no decision, 6이닝, 6이닝, 7이닝 승리 챙겼고요. 시카고 6이닝 3실점 no decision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 보시면은 미네소타가 홈에서 클리브랜드 상대로 75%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클리브랜드한테 강한 모습. 기록 통계 보시면은 요새 클리브랜드 빠따가 너무 죽어 있어서 어제도 3안타, 엊그저께도 6안타 무득점 이렇게 패배를 기록하고 3연패. 미네소타는 10경기 7승 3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팀 미네소타 선발 마에다는 시즌 8경기 4승 1패 방어율 2.77, 홈 1.80, 원정 3.45. 시즌 클리브랜드 상대로 2경기 2승 11이닝 1실점 방어율 0.82 기록. 최근 디트전에서 2경기 승리를 못 따냈지만 올 시즌 다저스에 있을 때보다 좋은 성적을 유지하며 탈삼진 능력치가 업그레이드 됐죠. 원정팀 클리브랜드 비버는 시즌 9경기 7승 2패 방어율 1.25, 홈 1.59, 원정 1.11 기록. 미네 상대로 올 시즌 2경기 2승 14이닝 방어율 1.29 기록. 홈팀 미네소타가 홈에서 승률, 맞대결 승률 75%로 클리브랜드에 앞서 있고, 클리브랜드 타선이 워낙 물빠따라서 미네소타가 약 정배를 받은 상황입니다. 클리브랜드로서 최근 3연패에 빠지면서 반등이 필요한 상황에서 에이스가 출격합니다. 비버가 아무리 잘 던지더라도 타선의 지원이 없음 승리를 할 수 없는 게 야구죠. 마에다도 최근 투구 내용으로만 보면 만만히 볼 수가 없습니다. 현재 기준점이 6.5 잡혀있는데 충분하다고 봅니다. 저득점 경기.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저득점 6.5 언더를 주력으로 추천하고요. 부주력으로는 그래도 클리브랜드의 연패가 내일 끊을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주력으로는 언더, 부주력으로는 클리블랜드의 승을 추천하고요. 개인적인 분석이니 배팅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조합은 저희 가족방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있습니다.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 연락 주시고요. 내일 메이저리그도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